숲속의 동물들도 깊이 잠든 밤. 그런데 수호의 방에 불빛이 깜빡거립니다. 수호는 잠자리에 들 시간이 훨씬 지났는데도 아직 잠이 오질 않나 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수호의 잠을 설치게 하는 걸까요? 결국 이불을 박차고 일어난 수호. 이미 외출복까지 차려입었네요. 아, 내일 가는 평화누리길 걷기 행사가 수호를 이렇게 설레게 했군요. 가방도 몇 번이고 다시 챙기고 이제는 나갈 채비까지 마쳤습니다. 그런데 이를 어쩌나 아직 출발하려면 시간이 멀었네요. 수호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부모님은 아직도 꿈나라 속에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일찍 나서려는 마음에 엄마 아빠가 신고 갈 신발이며 입고 갈 옷까지 미리미리 꺼내놓습니다. 아, 이렇게 준비가 끝났는데도 시간은 빨리빨리 가질 않네요. 지루한 시간이 지나고
어? 이거다! 엄마, 아빠, 빨리! 평화누리길 가요!
함께 걸으면 행복이 더해지는 평화누리길 걷기 행사. 함께 떠나보실까요? 세계 유일의 분단국가, 대한민국 최북단 희망의 길. 전쟁의 쓰라린 잔상이 아직 남아있는 이곳에서 한반도의 내일의 평화와 희망을 위하여 이천십 년 평화누리길이 열렸습니다. 디엠지 접경지역, 남과 북을 흐르는 임진강과 더 이상 이어지지 않은 그곳. 우리는 언제쯤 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한 걸음마다 이어지는 통일의 염원 평화누리길.
이천십 년 오월 팔 일 처음 개장된 이 평화누리길은 김포, 고양, 파주, 연천 네 개 시군을 잇는 대한민국 최북단 도보 여행길입니다.
올해로 여섯 번째 맞는 평화누리길 걷기 행사는 대한민국의 현재와 과거 그리고 미래가 함께합니다. 자라나는 아이들은 물론 온 가족이 함께할 수 있는 평화누리길은 각박한 도심에서 느낄 수 없는 산과 들 그리고 강 등의 자연 풍경과 과거의 역사 공간을 만날 수 있으며 길을 걸으며 곳곳에 숨어있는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계절마다 각각 연천, 파주, 고양, 김포에서 진행되며 저마다의 다양한 특색으로 걷는 이로 하여금 다채로운 경험을 느끼게 할 것입니다.
이천십오 평화누리길은 자연과 역사가 살아 숨쉬는 길이며 여러분이 사계절을 만끽하면서 걸을 수 있는 길입니다.
총 백팔십구 킬로미터로 된 열두 개의 평화누리길. 이천십오 년엔 연천, 파주, 고양, 김포로 이어진 평화누리길을 걷게 됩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시작은 바로 이곳입니다.
이천십오 평화누리길 걷기, 바로 이곳 평화누리길 십일 코스 임진적벽길에서 시작합니다.
고려시대 왕들의 제사를 지낸 숭의전지에서 시작하는 십구 킬로미터의 임진적벽길. 이곳에서 만나는 임진강 주상절리는 조선시대 최고의 산수화가인 겸재 정선 선생도 완연히 담아내지 못할 정도의 아름다운 비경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길을 걷다 만나는 진한 허브내음. 임진강이 한눈에 내다보이는 이곳에서 수백여 종의 꽃들과 허브향을 만끽하며 몸과 마음을 힐링하면서 연천의 임진적벽길 코스를 마무리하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 코스는 파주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오래 만나는 평화누리길 팔 코스 반구정길, 대자연의 풍경을 마음껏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파주 반구정길은 조선시대 명재상들이 마지막 여생을 지낼 정도로 멋진 풍경을 자랑합니다. 그들의 발자취를 따라가듯 출발 지점은 황희정승 유적지인 반구정에서 시작해서 율곡 이이의 화석정까지 이어집니다. 이 길에서 만나는 장산 전망대에서 디엠지에 위치한 초평도를 조망한 후 율곡 습지공원에서 율곡 선생의 향취를 함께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 이렇게 자연과 역사가 함께하는 파주 반구정길은 구 킬로미터의 코스로 이루어집니다. 다음에 만나는 코스는 고양시의 행주나루길입니다. 행주산성에서 출발하는 이 코스는 약 십일 킬로미터로 이어지는 길로서 옛 나루터가 위치했던 행주대교 아래를 지나며 평화누리길의 다른 코스와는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도심을 가로지르는 이 코스에서는 고양시의 대표 공원인 호수공원을 만날 수 있습니다. 바쁜 일상에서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곳, 연인과 즐기는 낭만적인 데이트 코스, 사람의 손길로 만들어낸 자연과 조형물이 어우러져 늦은 밤까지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습니다.
도심 속에서 즐기는 느림의 미학 걷기 어떠세요? 여러분도 이 길 위에서 느껴보시는 것.
평화누리길 속에서 또 하나의 느낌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십오 평화누리길 마지막 코스는 김포시에서 열립니다.
마지막 코스는 역사와 평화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하고 서로의 생각을 나눌 수 있는 평화누리길 일 코스, 염화강 철책길입니다.
강화와 김포 사이 좁은 바다 해협을 지나는 염화강. 그 너머 강화도를 바라보며 걷는 이 길은 약 십사 킬로미터로 이루어졌습니다. 철책 너머에서 불어오는 짭조름한 갯내와 끝없이 이어지는 철책이 주는 역사적 무게감. 그것도 잠시 또 다른 아픈 역사의 현장을 만나게 됩니다. 조선말 서구의 침략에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 싸웠던 현장인 덕포진 포대와 문수산성입니다. 이곳은 우리 근현대사의 아픔이 묻어있는 곳으로 많은 이들이 함께 걸으며 아픈 역사를 새겨 잊지 말아야 하는 통한의 길입니다.
아, 이 평화누리길은 우리의 옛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공간입니다. 아이들한테는 자연과 역사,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바람과 소망이 이 길 위에 쌓이면 쌓일수록 우리 과거의 아픈 역사는 머지않아 평화를 잇는 길로 저 멀리까지 이어지지 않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눈물을 흘렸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의 염원을 담아 이곳 이 땅에 평화가 찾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며 많은 사람들이 희망을 담아 평화누리길 걷기 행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엄마, 이기 걸으면 평화가 찾아와?
그럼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이 걸을수록 그 마음이 전달되니까 평화가 금방 찾아오지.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라는 말도 있잖아. 그럼 우리 수호는 평화누리길 걸으면서 엄마 아빠랑 평화를 수호하자.
네!
우리의 역사와 아름다운 자연이 있는 평화누리길, 우리 함께해요.
최고!
평화누리길!
건강을 위해서. 걸으니까 오랜만에 봄이 온 것 같아요.
오늘 너무 힐링 헬스 다 했습니다.
이게 우리 학생들한테도 한 번씩 걸어볼 수 있도록 권하고 싶고 가족 단위로 이렇게 걸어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이 평화누리길 허벅지가 뻔하게 찌기네.